안녕하세요. 밀양시 장애인복지관 홍보 담당자 이혜지입니다. 저는 이전 영상을 통해 홍보 담당자 디스 아닌 디스를 당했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이렇게 항변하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는 노잼이 아닙니다. 저는 상당히 재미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죠? <laughs> 근데 밀양시 장애인복지관 유튜브 채널명이 왜 밀양시 장애인복지관이냐고 물어보시면 밀양시 장애인복지관이기 때문에 그렇게 채널명을 정했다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 영상을 보고 조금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유튜브를 보는 사람이 밀양시 장애인복지관이라는 이름을 치고 몇 명이나 들어올까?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노잼 홍보 담당자가 여러분에게 도움을 청하고자 유튜브 채널명을 공모하기로 하였습니다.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우리라는 슬로건을 가진 밀양시 장애인복지관이 지역사회와 함께 어울려 나가고 함께 성장한다는 의미를 담은 채널명을 아래의 댓글에 달아주시면 선정되신 한 분에게 2만원 상당의 밀키트를 선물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댓글에 들어가세요.